예산 배분 과정은 이건 전쟁이다. 싸움이다. 예산 배분 과정 하는데 어떤 원칙이 크게 기본적으로 있습니다만 상당한 부분은 적극적으로 투쟁을 해야지만이 예산 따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역구 국회의원이 이건 국회의원의 중요한 책무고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예산 배분 과정에 어떻게 지난 일 년 동안 참여를 했는지, 그리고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 현안 중앙에 올라가는 대부분은 예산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게 게 있습니다만은, 어, 예를 들면 캠프롱 부지가 지난 오 년 동안 미군이 이 철수하고 난 이후에 아직 개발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산이 없어서 그랬어요. 그 캠프롱 부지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어, 진짜 시민의 품으로 개발될 수 있도록, 어, 예산을 작년에 약 백삼십억을 확보를 작년 드디어 해냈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이게 캠프롱 부지 개발 사업에 들어가게 돼 있고, 그리고 이강우 의원 옆에 이강우 의원하고 같이 늘 원주 전체 현안과 관련돼서는 늘 같이 상의하고 함께 에, 또, 어, 때로는 장관할 때 같이도 가고 이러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신천댐, 어, 이것도, 어, 작년에 예산을 확보해가지고 드디어, 어, 그것이 건설하게 돼가지고 원주천이 많은 시민들이 염원하던 원주천이 항상 물이 예, 흐를 수 있는, 에, 그런 원주천으로 탈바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조성이, 에, 드디어, 어, 해, 됐습니다. 어, 그 외에도 뭐 크고 작은 것들 많이 있습니다만은 해서 올해 확보한 예산이 약 한 이천삼백오십억 가까이 확보를 했는데, 이건 역대 어느 때보다 예산 가장 많은 예산을 예, 확보된, 음, 그러한, 어, 금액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산 확보 관련해서도 그런 대로, 어, 시민들의 기대에, 에, 실망은, 어, 끼치지 않았다. <laughs> 이게 스스로는 생각하는데, 에, 에, 그런 대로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어, 이 올라가서 이건 작은 것, 작은 건데, 어, 저기 이 지정에 가면은 그 원대마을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 거기에 요 그 섬강하고 섬강 지류하고 이렇게 에, 사이 섬처럼 생긴 데가 있어요. 그 원대마을에 가구가 여덟 가구밖에 없는데 거기 한 년 이맘때만 되면 항상 폭우가 내려가지고 거기가 아, 고립이 됩니다. 고립이 돼가지고 어, 아이들 학교도 못 보내고 어, 이런 원대마을이 있는데 거기 다리 놓는 것이 지난 육십 년 동안에 에, 이 마을 주민뿐만이 아니라 그 일대, 그리고 거기가 경치가 좋아가지고 피서철이 많은 어, 도시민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그럼 매년 한두 명씩 또 어, 조난을 당해요. 저 죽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작년도에도 거기 그 고립되고 그래가지고 가봤더니 그 다리 놓는 거예요. 근데 다리 놓는 게 한 사십억이 들어가는데 원주시장한테 얘기했더니 차라리 한 사람씩 한 가구당 오십조도 이 저기 이, 그 낫지 않느냐. 농담 삼아 한 얘기지만은 한 사십억이 들어가는 감당이 힘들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풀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중앙에서 보니까 상습 재해지역으로 지정을 받으면은 국가에서 예산이 투입되는 그러한 사업이 있더라고요. 이게 소방방재청 사업인데 내가 소방방재청에다 얘기해가지고 어, 그 현장을 좀 가봐라, 가보고 그래가지고 방재청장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 원주시청하고 같이 위에서부터 사람이 내려와가지고 그 현장을 보고 상습재해지역으로 여기를 지정할 수 있겠다. 원주시로 하여금 상습재해지역으로 지정받을 수 있게끔 절차를 밟아라 해가지고 작년도에 그 절차를 밟아가지고 상습재해지역으로 이제 지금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소방방재청으로부터 제가 약속을 받아냈어요. 사십억짜리 다리 내년부터 착공될 수 있도록 그, 어, 절차 다 밟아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주시가 올해 지난달에 어, 그 추경에다가 그 다리 놓는 설계비 오천만 원을 확보해서 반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내년도부터 그 원대마을에 사십억짜리가 아마 다리가 아, 놓여질 겁니다. 아, 이거 보면서 작은 여덟 가구밖에 안 되는 그런 거지만은 가서 보니까 아, 이러한 방법을 몰라서만 못한 거예요. 원주시청 그 공무원들도 그런 방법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아마 몰랐기 때문에 신청을 아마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위에서부터 내려가지고 이 저기 신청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한 것, 이거는 여덟 가구밖에 안 되는 곳이었지만은 제일 큰 보람을 느낀 그러한 사업 중에 하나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시간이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무튼 정치가 제대로 돼야 역사가 바로 쓰여지고, 그리고 그 사회 많은 시민들, 많은 국민들이 원하는 그러한 사회로 발전돼 나갈 수가 있고, 여기서 보는 세상을 바꾸는 즐거운 어, 그러한 어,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잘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